오늘 리뷰할 차량은 바로 타호입니다. 타호 출고기를 찍으려고, 사실은 제가 출고장에서도 좀 상황이 좀 안 좋았고, 그래서 시간을 두고서 장소를 이동해서 이곳에서 촬영을 합니다. 좀 약간 착시 현상이 일어난다 그럴까요? 자꾸 이렇게 타호를 보고 있으면 처음에 놀래요. 그러다가 좀 익숙해지려고 하면은 지금 옆에 제가 지금 타고 온 차량인데 팰리세이드를 보면 다시 또 뭔가 이상해. 이 차 서스가 지금 망가져서 주저앉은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착시 현상을 줄 정도로 이 차량의 크기나 이런 데서의 그 압도감은 아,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천천히 살펴보시죠. 이게 압도하는 느낌이 드는 건 뭐 그냥 차가 커서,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이 느낌. 어, 제가 키가 백팔십삼이거든요. 진짜 웬만한 차량들은 그냥 이런 이 정도의 느낌? 근데 타호는 팔을 올리면 팔이 그냥 이렇게 올라가. 어, 본넷이 진짜 높게 위치해 있어요. 아, 진짜 엄청나고 앞에 그릴부터가 아, 진짜 넓어. 아, 뭐 이렇게까지 무식하게 만들었어 <laughs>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어, 좀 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포스가 있어요. 타호의 멋은 제가 보기에는 실내가 아니라 이 외관에 있다고 어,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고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무식한데 생각보다 또 스마트해요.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바람의 저항이 엄청 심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안쪽에 액티브 쉘터가 있어요. 그래서 저항을 최대한 줄이려고 또 생각보다 스마트해요. 이 쉐보레의 bowtie 엠블럼 주변으로도 야간에 엘이디 불빛이 또 들어와요. 굉장히 크고 과감한 터치만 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디테일하고 스마트하다. 어, 그 부분이 좀 의외인 그런 차량입니다. 최근에 전기차가 많아지면서 휠베이스 삼 미터는 좀 익숙해진 듯해요. 하지만 삼 미터면 정말 긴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뿐만 아니라 전장도 무지하게 깁니다. 이전에 저희가 리뷰했던 차량 중에 서버밴이라고 있었죠. short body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아, 그럼에도 진짜 크고요. <laughs> 높이가 아, 진짜 에스유브이를 좋아하는 제 입장에 봤을 때는 아, 진짜 좀 매력적이라고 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특히나 탈 때도 달라. 보통 사이드 스텝이 있다 하더라도 보통은 이렇게 타거든요, 웬만한 차량은. 근데 얘는 그냥 이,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 그 정도로 이전에 저희가 경험해보지 못한 크기를 가지고 있다. 그 부분이 진짜 압도적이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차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로망이 아메리칸 풀사이즈 에스유브이였어요. 그럼 아메리칸 풀사이즈 SUV 하면은 타호 말고도 생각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잖아요. 뭐 링컨도 있고요. 그리고 같은 그룹사에 있는 캐딜락도 있습니다.
캐딜락은 아, 좀 비싸? 그래서 혹시 선택을 안 했나? 이래서 제가 질문을 좀 해봤죠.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물론 몇 천만 원의 차이도 어, 부담이 되기는 했었지만 워낙 드림카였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도 있었죠. 근데 그럼에도 좀 주저했던 더 큰 이유는 사실은 너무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싶은 거죠. 아니, 이 차도 충분히 시선을 끄는데 무슨 말이야 했는데 좀 느낌이 달라. 그래서 설명을 듣다 보니까 좀 이해가 돼요. 약간 상남자의 터프하고 이 차가 보여주는 멋스러움과 어떤 포인트는 크기에 있다면, 캐딜락은 아파트의 주민들이 보기에는 아, 좀 너무 시선 받는 게 좀 부담스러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은 이해된다. 어, 그러면 링컨은, 링컨도 부담스러웠나 했는데 이유가 뒷좌석이 좀 좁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휠이 이십이 인치입니다. 이십이 인치. 진짜 크거든요. 근데 이 차량에서는 그렇게 큰지 잘 모르겠죠. 주차를 한 지금 모습을 좀 보셔야 돼요. 이 라인. 저희가 좀 살짝 오른쪽으로 제 주차한다고 했는데 좀 잘 못해서 오른쪽으로 좀 치우친 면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문을 열려면 열 수가 없어요. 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주랑 이야기했을 때도 지금 가장 불편한 거 한 가지만 꼽아봐라 했었을 때 얘기했던 게 바로 이 주차를 하고 나서 하차가 안 된다는 거. 그래서 한 칸씩 남아있는 주차장은 주차를 못 하는 거죠. 그리고 타호가 주차를 하면 그 옆에 주차를 하기도 좀 버거울 것 같아. 아, 이걸 왜 샀나 몰라 진짜. 트렁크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현재 삼 열까지 다 세워놓은 상황이고요. 삼 열까지 세웠을 때의 공간은 요 정도. 그 차주도 아무래도 이렇게 야외 활동, 나들이 같은 것들을 중요시 하다 보니까 패밀리카로 이 타호를 선택한 거라서 역시나 트렁크에는 아이들을 위한 어, 돗자리와 간단하게 바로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차주가 얼마만큼 터프한 사람인지 이런 걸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뭐야. 네. 아래쪽으로도 공간이 있어요. 근데 아래쪽 공간은 잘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 같고, 간단하게 이렇게 우산 정도만 넣을 수, 넣을 수 있는 정도의 아주 슬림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언뜻 드는 생각이, 아우, 이 차 팰리세이드보다 그렇게 넓다라고 할 수 있나? 뭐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요. 미국 차량들이 대부분이 다 그래요. 외관에서 보여지는 크기에 비해서 실내 사이즈가 공간감을 많이 잘 못 뽑아냅니다. 근데 이 정도의 수치면은 어, 폭은 한 십 센티미터가 팰리세이드보다 오히려 좀 좁고요. 팰리세이드 이쪽에 좀 이렇게 움푹 파져 있거든요. 그리고 높이는 같습니다. 팔십. 근데 요 깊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확실히 좀 짐은 더 실을 수 있겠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꼭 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동으로 되는 삼 열 시트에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거든요.
좀 거친 느낌이 없잖아 있긴 있는데 그래도 조절이 되네요. 등받이 각도가. 이 조절이 되고 안 되고에 따라서 짐을 적재하는 방법 또는 요 뒤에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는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유리한 면이 있다 보니까, 아, 근데 너무 거칠다. <laughs> 엔진이 아, 브이에잇 육천이백 씨씨 엔진입니다. 아, 근데 제 머릿속으로 먼저 드는 생각은, 야, 이거 기름값 어쩔 거야 이거. 요즘에 막 이천 원 넘는 건 기본인데 이거 어쩔 거야. 더군다나 고급유를 사용합니다. 제가 한 다섯 번 정도 말린 것 같아요. 그럼에도 드림카라서 사겠다는 데 있어서는 또 한편으로는 공감이 돼서 더 이상 말릴 수는 없이 출고가 됐습니다. 어, 역시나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뭐 토크라든지 마력, 뭐 여러 면에서 부족함이 없는 엔진이고, 이런 엔진이 사실은 기름이랑 세금만 걱정 안 된다면 이 차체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엔진이죠. 어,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링컨과 비교했었을 때 삼천 씨씨 터보를 사용하고 있는 차량과 크기나 여러 가지 면에서 심지어 토크도 비슷하고 마력도 비슷해요. 그럼 조금 구형 아니야? <laughs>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또 약간 주행을 하면서 느껴지는 그 엔에이 엔진의 부드러운 가속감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만족감이 또 꽤 높아요. 네, 그런 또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팔기통이라서 그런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방음에도 좀 신경을 쓴 것 같아요. 확실히 조용합니다. 운전석에 딱 이렇게 앉으면 오? 뭐지? 생각보다 괜찮은데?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엘시디가 좀 이렇게 눈에 많이 보이면 어, 이거 최신 차량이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확실히 좀 강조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놀라운 건 이런 그래픽들 있잖아요. 디테일하고요. 선명도가 좋은 것 같아요. 왼쪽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타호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독일 삼 사라든지 이런 차량들에 비해서 타호를 선택하는 데는 그런 부분도 큰 몫을 하는 것 같고요. 제네시스가 없는 게 안타깝죠. 여기서 누르시면은 누르고 모드를 돌리게 되면은 지상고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승하차 할 때가 가장 낮고요. 그 다음에 오프로드나 이런 경우에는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도 이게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까지도 높아지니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이걸 누르지 않고 돌리게 되면은 스포츠, 그리고 오프로드, 그리고 견인 운반. 타호 같은 경우에는 최대 삼 톤 이상도 견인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위쪽으로 보면은 이게 사륜 하이, 사륜 로우, 이륜 하이, 그리고 오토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사, 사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헷갈리는데 이 부분이 그 사륜을 선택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게 다 버튼으로 돼 있어요. 버튼이 무지하게 많아요. 삼백육십 도 버튼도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경사로, 그리고 이 부분이 이 열에 있는 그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버튼이고, 이거 누르면은 이 열에서 이제 뭐 노트북이나 이런 걸 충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들, 이 버튼들이 아기자기하게 여기, 여기 다 모여 있어요. 좀 올드하죠, 솔직히. 스티어링 휠이 최근에 이 스포크가 줄어든 추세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타호에는 이 정도는 <laughs> 돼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룸미러를 보게 되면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어요. 어, 이 열, 삼 열까지 있는 이런 풀사이즈 SUV 같은 경우에는 짐을 싣기도 하고 사람이 타기도 하니까 뒤에를 보려면 디지털 룸미러가 정답입니다. 어, 최근에 팰리세이드도 적용이 되긴 했는데 저희들끼리 많이 얘기를 했지만 어, 좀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너무 반사가 심합니다. 타호는 전혀 그런 거 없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부분은 아무래도 디스플레이가 눈에 확 들어오니까 세련되다 싶지만 센터로 이렇게 시선을 돌리면 하, 진짜 답이 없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입니다. 아, 물론 이전 세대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어요. 확실히. 일단 디스플레이도 좀 더 커진 것 같고 좀 더 이런 선명도도 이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고요. 근데 아, 진짜 투박하고 크고, 타호가 한 백칠십이 넘거든요. 이 실내 전폭이. 팰리세이드가 한 백육십 정도 나오니까 백칠십이면은 꽤 넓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에도 와, 진짜 넓은데 이 봉고차야? 약간 이런 느낌은 안 듭니다. 그 이유가 가운데 이 통로, 센터 터널이 굉장히 폭이 넓어요. 그리고 이런 버튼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투박합니다. 특히 이거, 아, 버튼식 사용하는 데는 진짜 불편합니다. 후진할 때나 D를 누를 때는 이렇게 당겨야 한다는 거, 그 부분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디스플레이 터치보다는 이런 매뉴얼 버튼들을 선호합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은 뭐 화려해 보이기는 하겠지만 불편해요. 터치는 아무래도 운전하면서 막 누르기에는 버튼이 좋습니다. 그리고 위쪽이 이제 멀티미디어, 아래쪽이 공조로 구분이 되어 있고, 근데 그럼에도 제 기준으로는 약간 비호감이에요. 뭐 이유는 이런 버튼의 크기 같은 것들이 좀 달라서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 버튼이 이 차 가격에 비해서는 좀 저렴한 느낌이 듭니다. 무선 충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출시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다 좀 작아요. 그리고 아이폰 정도나 들어가려나? 아이폰 맥스라든지 이렇게 노트 같은 건 잘 안 들어가겠다 싶을 정도의 사이즈거든요. 간신히 밀어넣는. 왜냐면 우리가 보통 다 노트에도 이렇게 케이스를 쓰잖아요. 근데 아무데나 놔둬도 충전이 잘 됩니다. 네, 그럼에도 근데 이렇게 잘 안 쓰죠. 왜냐면 여기에는 보통 이렇게 짐 같은 거 넣어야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보통 잘 안 쓰고 충전 같은 무선 충전기 써서 그냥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근데 기본적인 내비는 따로 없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인정하기 싫은데 <laughs> 좋다, 편하고. 일단 시트가 푹신푹신해요. 확실히 미국차스럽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트가 하드하지 않고 굉장히 푹신해요. 그래서 뭐 독일 삼 사라든지 국산 차량들도 굉장히 시트가 단단해지고 있는 거에 비해서 푹신하다 보니까 일단 그냥 편안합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푹신푹신해요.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납작하게 사각형으로 생긴 모습 자체가 인체공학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어, 타호는 국내에 런칭하면서 어, 풀옵션 차량, 풀옵션 트림만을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큼직하게 존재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패밀리카로서 아이들이 뒤에 사용하기에 좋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별도로 사용할 수 있게끔 헤드셋도 제공을 합니다. 지금 제가 사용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별도로 영상 컨텐츠를 넣어주면서 사용을 하거나 중계기 같은 것들이 필요로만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부분, 내비게이션을 사용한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다른 어플이 있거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냥 디스플레이, 그냥 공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열에 송풍 조절할 수 있고요. 온도 조절할 수 있고, 이 차체 크기라든지 어떤 가격을 생각했을 때 이 디스플레이는 정말 앙증맞다, 좀 싼티가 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그냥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동그란 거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멀티 콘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 열은 전체적으로 넓고 편하고 뭐 이런 부분들 아, 다 훌륭하다 이렇게 평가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어, 일 열에 앉았을 때 어떤 고급스러운 부분들이 그래도 있거든요. 뭐 우드 트림이라든지 가죽 뭐 이런 부분들. 근데 이 열에 이렇게 탑승했을 때는 사실 이런 절개선 같은 거 있잖아요. 생플라스틱 노출된 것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시트의 후면부도 좀 싼티나죠. 그렇죠? 이런 부분 좀 싼티납니다. 그러니까 싼티난다라는 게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고급 제품이 아닌 그냥 보급형 제품의 퀄리티, 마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눈에 거슬립니다. 어, 컵홀더 어딨지? 아, 네, 왜 이렇게 시원한가 했더니 <laughs> 선풍기를 틀어놨네요. 최근에 너무 덥고 또 뭐 에너지를 중요시하고 이러다 보니까 차량용 서큘레이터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모터스에서 만든 차량용 서큘레이터인데요. 보신 것처럼 이렇게 회전도 되고 리모컨도 되고, 특히 이렇게 큰 타호 같은 차량에서는 공기를 빨리 회전시켜 줘야지 더 좋으니까, 그리고 이 열에 아이가 탑승했을 때 이렇게 회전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갑자기 왜 선풍기를 뭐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벤트 이 탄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구독자 삼만 명을 돌파했거든요. 그래서 이벤트로 오늘 이 탄입니다.
차량용 리모컨까지 되는 회전 서큘레이터를 선물로 드립니다. 네, 열 분에게 드릴 겁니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댓글에다가 저희 응원하는 메시지를 적어주시면은 구독자님 중에 열 분을 뽑아서 저희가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거죠?
케이엠모터스 제품입니다. 이 열에서 제공되는 컵홀더는 바로 이렇게 가운데 있는 컵홀더 두 개가 전부입니다. 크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제약이 되어 있어요. 다른 것들은 안에 홀더 같은 것들이 제공돼서 좀 큰 것도 넣기도 하고 좀 작은 것도 넣기도 하잖아요. 근데 딱 정해져 있어요. 삼 열로 이동을 하기 전에 통로부터 한번. 와, 이 정도면 거의 봉고차 아니야? 사십 센티미터가 나와요. 사십 센티미터. 어른이고 아이고 이렇게 몸이 들어가는데 <laughs> 사십 센티미터니까 그냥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간 통로가 넓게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타호의 오너도 마찬가지예요. 총 여섯 명의 패밀리들이 이용을 할 수 있게끔 편안한 에스유브이를 선택을 하다가 이 지금 현재 타호를 선택하게 된 거거든요. 삼 열에 탔었을 때 백팔십삼인 제 기준으로요, 머리가 안 닿습니다. 물론 이 위쪽으로 루프 쪽으로 이렇게 홈이 파져 있기는 하지만 다른 에스유브이들도 다 파져 있어요. 그럼에도 머리가 닿거든요. 심지어 지금 제 헤어스타일이 약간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려 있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럼에도 안 닿습니다. 시트도 높아요. 시트도 삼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백팔십삼인 제 기준에서는 허벅지가 약간 뜨죠. 예. 근데 백칠십이면 이 정도, 백육십이면은 이렇게 완전히 붙을 것 같아요. 그럼 정말 편안하게 탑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삼 열 시트를 뒤로 더 이상 각도 조절이 안 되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 아까 이 열과 마찬가지로 시트가 푹신푹신합니다. 제공되는 거는 컵홀더와 수납함, 그리고 C타입 충전 포트가 제공이 됩니다. 이거 말고는 없어요. 최근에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가 제공이 되고 있는데, 열선 시트가 제공이 안 되는 거는 삼 열에 겨울에 아이들이 타기 힘들 수 있다. 그래서 좀 단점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송풍구는 삼 열까지 제공이 되니까 이게 좋은 점은 이 삼 열을 켜놓으면 <laughs> 이 열에 탑승하는 사람까지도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조절하면서. 보통 하차를 할 때 이렇게도 되고 뭐 이거 들고 이런 것도 보셨겠지만 삼 열에 앉은 탑승객이 버튼 하나면 해결이 됩니다. <laughs> 어, 이거 뭔가 존중받는 느낌이야.
지금까지 타호 출고기로 타호를 살펴봤습니다. 아, 뭐 저 여러 가지로 익숙한 듯 하지만 이 크기만큼은 익숙해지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 촬영할 수 있게 도와주신 오너분, 본인의 드림카를 이렇게 출고하게 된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촬영 도와주신 감사의 마음으로 저희 요 사은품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바람 돌리려면 서큘레이터도 필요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충전은 역시 충잘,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혹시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